2018년 3월 2일 금요일, 오늘 꽃동네 학교에서 입학식을 했다. 동동관에서 모두 함께 모여 미사도 하고 사진도 찍어서 좋았다. 앞으로 학교 생활이 기대된다. 2018년 10월 5일 금요일, 오늘은 장미 캠프를 다녀왔다. 친구들과 게임도 하고 장기자랑도 해서 너무 재미있었다. 더 좋았던 것은 밖에서 잠을 잤다는 것. 2019년 6월 26일 수요일, 오늘은 기다리던 운동회를 했다. 친구들과 손을 잡고 공차기도 하고 모두 함께 힘 모아 줄다리기도 했다. 너무 신나는 하루였다. 2020년 3월 17일 화요일, 3월이 지났는데도 학교에 가지 못했다. 뉴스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개학을 또 연기한다고 한다. 4월 6일에는 학교에 갈 수 있겠지? 2020년 4월 20일 월요일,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개학을 했다. 학교 선생님 얼굴도 영상으로 보고 공부도 영상으로 했다. 너무 심심하다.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고 싶다. 2020년 5월 27일 수요일, 드디어 학교에 왔다. 하지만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 열체크도 해야 하고 마스크를 쓰면서 친구와 거리를 두고 공부해야만 했다.
마스크 없이 친구들과 공부하고 손잡고 놀던 그때가 너무 그립다.
그때는 알지 못했죠. 우리가 무얼 누리는지. 거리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잡고 껴안아주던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처음에 쉽게 여겼죠. 그때 뭐 지나갈 거라고. 봄이 오고 하늘 빛나고 꽃이 피고 바람 살랑이면 우리 다시 만날 수 있다고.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봐요. 당연히 들어왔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즐거웠어요.
잊지 않았잖아요. 같은 기다리잖아요. 서로 믿고 함께 나누고 마주보며 같이 노래하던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힘껏 웃어요.
당연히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웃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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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왜요? 다 틀렸어. 뭐 때문에요? 뭐야?
거리 걷고 친구 만나고 손을 잡고 결혼하시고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NG. 다시 NG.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준비.
잠깐만, 그럼 선생님 다시 잠깐만.
봄이 오고 하늘 빛나고 꽃이 피고 조용한 사랑이.
우리가 무엇을 누리는지 거리 걷고.